야마하 대 소니 오백만 원 헤드폰 사기 전에 꼭 보세요. 쉽게 비교해드립니다. 야마하냐 소니냐 지금 고민이시죠? 오늘은요, 오백만 원짜리 야마하 YH 오천 에스이와 이백오십만 원짜리 소니 엠디알을 열 가지 기준으로 쉽게, 쿠팡 최저가 링크는 댓글창에 고정돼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확인해주세요. 야마하는 사백구십팔만 원, 소니는 이백이십구만 원이에요. 가격만 보면 소니가 반값이에요. 하지만 기능이 반만큼일까요? 야마하는 약 삼백이십 그램, 마그네슘 소재로 가볍고 오래 써도 안 눌려요. 소니는 약 삼백팔십오 그램, 천연 가죽이라 착용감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요. 야마하는 가볍고 소니는 푹신한 편. 야마하는 평판형 드라이버이고 소니는 다이내믹 드라이버라서 야마하는 아주 섬세하고 소니는 강하고 풍부한 느낌이에요. 야마하는 소리의 결을 그대로 표현해요. 악기 하나하나 또렷하게. 소니는 저음이 꽉 차고 공간감이 넓어요. 드럼이 진짜 울려요. 야마하는 원음, 소니는 공연장 느낌이에요. 야마하는 보컬 숨소리, 기타 줄 미세한 떨림까지 들려요. 소니는 강한 비트, 음악의 밀도와 파워감 전달돼요. 야마하는 확대경, 소니는 서라운드 스피커. 야마하는 클래식, 재즈, 발라드를 듣기 좋고 소니는 팝, EDM, 힙합에 좋아요. 잔잔한 음악엔 야마하, 신나는 음악엔 소니. 야마하는 일본에서 수작업으로 만들어졌고 진동 억제 설계까지 정밀하게 되어 있어요. 소니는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과 골드 단자로 만들어졌어요. 두 제품 다 장인정신 최고예요. 야마하는 은코팅 오에프씨 케이블 제공하고 소니는 사 점 사 밀리미터 밸런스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스테레오 케이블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야마하가 좀 더 고급이고 교체도 쉬워요. 야마하는 미래적인 구조와 오픈백 디자인이고 소니는 프리미엄 정석 디자인으로 고급 마감 처리되었어요. 야마하는 음악을 정밀하게 듣고 작업도 하고 싶은 분, 클래식, 재즈 좋아하시는 분에게 찰떡이에요. 소니는 듣는 재미가 중요한 분, 댄스, 팝, 유튜브 영상 볼 때 딱 좋아요. 두 제품 다 품절 임박이에요. 쿠팡에서 내일 도착, 카드 할인도 있으니까 댓글창 링크 꼭 확인하세요. 당신의 귀는 야마하 쪽인가요? 소니 쪽인가요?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야마하 승, 소니 승 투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비교 영상으로 돌아오는 힘이 됩니다.